기해일주는 병오년에 천간으로 병화정인과 지지로는 오화편인이 들어오면서 일지 해수정재의 수극화로 인성을 자극하는 재극인의 운기인데요. 재극인은 내 소유의 재성에 인성의 가치를 부여하는 거니 예를 들어 정재의 예적금을 갖고 있는데 금리가 좀 더 나은 상품이나 또는 예적금보다는 수익성이 높은 외환이나 금, 연동 상품을 알아보는 형태이니 재극인의 운기에서는 재성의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생각과 실천을 하시면 좋은데요. 또한 인성운기는 무언가를 수용하고 습득을 하기에 좋은 운기이니 우선은 공부나 자격, 문서 그리고 주위의 도움을 살리기에 좋은 병오년이고요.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길한 운기가 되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좋아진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 운기를 살려서 써야 한다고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병오년과 같이 인성이 과해지면서 정편인 인성혼재의 운기에서는 생각이 너무 많아지는 과잉사고에 빠지지는 마시고요. 그리고 직업사업운으로 인성운은 내가 가진 전문성을 강화하는 업그레이드의 운기이니 특히 자영업의 분들은 내 사업이나 가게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면서 한층 레벨업을 시키는 운기로 활용하신다면 이천이십칠 년 정미년부터 들어오는 비겁의 운기는 비견 겁재의 고객들이 늘어날 수 있는 운기로 만들 수 있음을 감안하시고요. 그리고 사주명 전체적으로도 신약한 기해일주의 분들에게 병오년은 강한 화생토로 일간을 생하니 억부용신의 운기로 보셔도 되겠습니다.